안녕하세요. 신뢰를 다하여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경남 김해시의 김해시청 뒤편에 자리 잡은 원룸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 김해 경전철의 역세권 입지는 물론 불법 없는 건물의 소액으로 인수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비록 부산이 아니더라도 아주 좋은 투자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대지 면적 약 54평의 지상 4층의 건축물입니다. 대지 모양도 네모 반듯하여 예쁘며 원룸 7개 호실, 투룸 3개 호실로 총 10개의 호실을 운영 중이며 소액 투자로 수익률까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원룸 운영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안성맞춤인 매물입니다. 매매가격 5억 6,500만원입니다. 총 보증금 9천만원에 총월세 270만원, 융자금 1억 9천만원으로 8.04%라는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융자금의 금리는 5% 정도이며 승계도 가능하며 승계 조건은 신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010-8908-5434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경전철 김해시청역의 역세권 입지사항과 김해시청의 뒤편의 임대 인기지역에 위치하여 안정적인 운영까지 가능한 매물입니다. 부산과 가까운 위치에 비교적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원룸 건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부산 전 지역의 실시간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